대풍을 물리친 예가 다음으로 도착한 거대한 호수 동정호에선 파사라는 커다란 뱀이 살고 있었습니다. 파사는 머리가 푸르고 몸이 검은 뱀이었으며 호수 한가운데에서 파도를 일으켜 배를 뒤집은 뒤 물에 빠진 어부들을 삼키는 무시무시한 존재였습니다. 파사가 사람들을 괴롭힌다는 소식을 들은 예는 화가 치밀어 올랐습니다.
불쌍한 어부들을 잡아먹는 이 간사한 녀석. 네가 저지른 짓에 대한 대가를 치르게 하겠다.
예는 작은 배를 타고 조용히 동정호 한가운데로 나갔습니다. 호수는 겉으로 보기엔 잔잔했지만 그 아래에는 거대한 재앙인 파사가 숨어 있었습니다. 얼마 지나지 않아 물속에서 거대한 몸집이 움직이는 소리가 들렸고 물속의 모습을 감춘 파사는 혀를 날름거리며 예가 타고 있는 배를 향해 빠르게 다가왔습니다. 예는 요동치는 물결을 향해 활을 겨누어 강하게 화살을 날려보냈습니다. 거대한 몸에 화살을 맞은 파사는 끔찍한 비명을 지르며 더욱더 위협적으로 다가왔습니다. 파사는 꼬리로 큰 파도를 일으켜 배를 흔들었지만 예는 중심을 잃지 않으려 애쓰며 대풍을 죽인 큰 칼을 꺼냈습니다.
더 이상 물러설 곳은 없다. 이제 끝을 보자.
파사가 거대한 몸을 휘감아 배를 부수려 하자 예는 재빨리 뛰어내려 파사의 몸 위로 올라타 칼을 높이 들어 파사의 목을 향해 강하게 내리쳤습니다. 파사는 마지막 힘을 짜내어 거대한 몸을 비틀며 물을 튕겼지만 곧이어 엄청난 비명과 함께 물속으로 가라앉았습니다. 파사의 공포에서 해방된 어부들과 사람들은 예에게 달려와 말했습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당신 덕분에 동정호가 다시 평화로워졌습니다.
사람들은 파사의 거대한 시체를 물에서 건져내었고 몸집이 얼마나 컸던지 파사의 뼈가 산처럼 높이 쌓였다고 전해집니다. 마지막으로 예가 마주친 괴물은 산처럼 거대한 멧돼지 봉이였습니다. 봉이는 거대한 몸집에 긴 엄니와 날카로운 발톱을 가지고 있었으며 성질이 사나워 눈에 보이는 모든 것을 파괴하곤 했습니다. 숲은 봉이에게 짓밟혀 초토화되었고 사람들은 봉이의 굉음과 같은 울음소리를 피해 숨어 지내야 했습니다. 산 정상에 선 예는 멀리 보이는 봉이를 발견했습니다. 그 거대한 몸집과 발톱, 그리고 울음소리는 단순한 멧돼지가 아닌 재앙 그 자체였습니다.
저 녀석이 숲을 망치고 사람들을 두렵게 했단 말이지.
예가 조용히 모습을 드러내자 분노한 봉이는 무서운 울음소리를 내며 큰 몸을 흔들더니 예를 향해 돌진하기 시작했습니다.
땅이 울리고 나무가 쓰러질 정도로 강렬한 힘으로 달려오는 봉이를 보며 예는 재빨리 몸을 피했습니다.
이 녀석, 생각보다 빠르군.
봉이는 예가 움직이는 방향을 쫓아가며 땅을 박차고 거대한 발톱으로 공격했습니다. 예는 간발의 차로 몸을 낮추며 공격을 피했지만 봉이의 발톱에 찍힌 바위가 산산조각 나는 것을 보며 그의 위력을 실감했습니다.
이대로 가면 숲 전체가 파괴될 거야.
예는 화살을 쥐고 봉이의 머리를 겨눴습니다. 화살은 봉이의 두꺼운 피부를 뚫었지만 봉이는 고통을 느끼지 못한 듯 다시 돌진했습니다. 예는 긴박한 상황에서도 침착하게 다음 화살을 준비하며 숲속에서 몸을 숨겼습니다. 그러나 봉이는 예의 위치를 눈치채고 거대한 엄니로 나무를 부수며 점점 가까이 다가왔습니다.
화살에 맞더니 조금 느려졌군.
거대한 몸으로 돌진하는 봉이는 화살을 맞을수록 둔해졌고 몇 개의 화살이 더 명중하자 땅에 쓰러지더니 힘겹게 짜낸 거대한 울음소리로 숲 전체를 뒤흔들었습니다. 쓰러진 봉이는 사력을 다해 몸부림쳤지만 점점 힘을 잃었고 헐떡이는 봉이를 바라보던 예가 말했습니다.
이제야 모든 괴물을 처리했군.
예는 마지막으로 잡은 거대한 멧돼지 봉이를 정성스럽게 손질하며 생각했습니다.
이 멧돼지를 맛있게 요리해 천제께 제사를 올리면 천제께서 내 노력을 알아주시겠지? 그러면 다시 하늘로 돌아갈 수 있을 거야.
예는 커다란 화로를 준비하고 장작을 쌓아 불을 지폈습니다. 봉이의 고기가 익어가며 고소한 향기를 풍겼고 제단의 연기는 하늘 높이 퍼져나갔습니다. 제단 앞에 무릎 꿇은 예는 두 손을 모아 외쳤습니다.
천제님의 명을 받아 태양을 물리쳤고 인간을 괴롭히던 괴물들도 처치했습니다. 이제 저를 다시 하늘로 불러주시옵소서.
하지만 아무런 반응도 없이 조용한 하늘을 보고 당황한 예는 더욱 간절하게 외쳤습니다.
천제시여, 제 목소리가 들리신다면 응답해 주시옵소서.
그러나 이번에도 하늘에선 아무런 대답이 들리지 않았습니다. 고요한 하늘을 바라보며 마음이 불안해진 예는 하늘을 올려다보며 한숨을 내쉬었습니다.
내가 무엇을 잘못했단 말인가? 인간을 구하라는 천제의 명을 따랐을 뿐인데.
복잡한 감정에 휩싸인 예가 하늘을 향해 소리쳤습니다.
천제시여, 내가 도대체 무엇을 잘못했습니까?
예는 다시 한번 간절히 물었지만 여전히 천제의 대답은 들려오지 않았고 다리에 힘이 풀린 채로 주저앉아 중얼거렸습니다.
아무리 방자한 태양들이었다고 해도 그들은 천제의 아들들이었다.
아홉 명의 아들을 잃었으니 천재께서 분노하셨겠지.
예는 주먹을 꽉 쥐며 치솟는 억울함을 억눌렀습니다.
하지만 나는 그저 명령을 따랐을 뿐이다. 인간들을 구하고 세상을 지키기 위해서 최선을 다했는데 왜 나를 벌하시는 거지?
예는 조용히 자신에게 말했습니다.
천재가 나를 버리셨다. 내가 충성을 다했음에도 불구하고 결국 버림받았구나.
한편 남편을 따라 지상에 내려온 항아는 더욱 복잡한 마음에 휩싸였습니다.
천재님, 제가 뭘 잘못했단 말인가요? 남편이야 태양을 쏘았으니 천재께 미움을 받을 수 있겠죠. 하지만 나는 아무 잘못도 없잖아요. 하늘에서의 삶을 포기하고 남편을 따라왔을 뿐인데 왜 나까지 이렇게 버려져야 하죠?
결국 항아는 남편에게 다가가 조심스럽게 말을 꺼냈습니다.
이제 어떻게 하실 건가요? 천재께서 대답을 주시지 않는다면 우리는 이대로 영원히 지상에 머물러야 하나요?
예는 잠시 침묵했지만 그는 결코 쉽게 주저앉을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걱정하지 말아요. 반드시 해결 방법을 찾을 겁니다.
예는 항아의 손을 잡으며 미안한 마음을 전했습니다.
당신이 이 고생을 할 이유는 없었는데 나를 따라 내려오지 않았다면 당신은 여전히 하늘에서 행복하게 지낼 수 있었을 텐데.
항아는 고개를 저으며 말했습니다.
이제 와서 그런 말을 해서 무슨 소용인가요? 우리는 이미 이곳에 있고 하늘로 돌아가는 방법은 아직 없는 것 같아요.
예는 한참 생각에 잠겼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결정을 내렸습니다.
곤륜산으로 가야겠습니다.
남편의 말에 놀란 항아가 물었습니다.
곤륜산? 거긴 하늘과 맞닿을 정도로 높고 아무나 갈 수 없는 험한 곳이라던데요.
예는 결연한 표정으로 대답했습니다.
태양을 쏘아 떨어뜨리고 괴물들을 물리친 내가 곤륜산 하나를 오르지 못할 이유가 없습니다. 서왕모님을 찾아가 불사약을 얻어오겠습니다. 불사약이요? 그걸 얻는다고 우리의 문제가 해결되나요?
예는 고개를 끄덕이며 말했습니다.
불사약을 얻어 지상에서 죽지 않고 오래 살 수 있다면 언젠가 천재의 노여움이 풀릴 날이 오지 않겠습니까? 그날이 오면 우리는 다시 하늘로 돌아갈 수 있을 겁니다.
항아는 여전히 불안했지만 다른 선택지가 없다는 것도 알고 있었기 때문에 조용히 남편을 배웅하며 말했습니다.
너무 오래 걸리지는 말아주세요.
예는 항아를 향해 미소를 짓고 말했습니다.
걱정 말아요. 반드시 불사약을 얻어 돌아오겠소.
예는 곤륜산을 향해 용감히 떠났고 남편의 뒷모습을 바라보던 항아가 혼잣말로 중얼거렸습니다.
우리는 얼마나 더 기다려야 할까요? 언젠가 다시 하늘로 돌아갈 수 있을까요?